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
반갑습니다. 어, 여러분들께서 좀 양해를 해주셔야 되는 게,
어, 저는 어떤 관계냐? 예, 우리 박씨 종친회에서 제가 종씨입니다. 종. 여기가 숫자 돌리면서 저보다 학렬이 하나 아래입니다. 다행히게도 제가 아재가 된다는 거. 그리고 어, 서울 법대를 나왔는데요. 고려대 로스쿨 출신이에요. 그러는 거야. 예, 고대 후배입니다. 고대는 법대 저기 뭐 로스쿨이든 학과 뭐 대학이든 따지지.
네, 우리 화이팅! 워낙 이 내빈분들 경로당 회장님과 총무님, 한순희 가좌이동 경로당 회장님, 황동영 성남 삼동 노인회장님, 김기철 신촌 경로당 회장님, 윤태 우림아파트 경로당 회장님, 노만호 가좌동 유영 경로당 회장님, 김정자 가장, 가자 삼동 하나아파트 경로당 회장님, 회장님들 참석해 주셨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국민의힘 비대, 비상대책위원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안상수 인천광역시장 전 광역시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서민 교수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아, 저기 계셨네요. 예. 황치구 박상수 후보 후원회장님이시고 전 서인천고등학교 교장선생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학교폭력 피해자 어머니를 대표해서 어머님께서 참석해 주셨습니다. 김영훈 대한변호사협회 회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김정욱 서울지방변호사협회 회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박경철 서울지방변호사협회 사무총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신혜숙 한국유치원 총연합회 인천지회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도경희 한국유치원연합회 수석부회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박종래 한국유치원연합회 인천서구 분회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최옥란 예일유치원 원장님이시기도 하고 우리 박상수 후보님의 은사님이신 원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네, 다음은 전현직 시구의원님들을, 시구의원님들과 의장님들을 소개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초대 의장님이신 문기현 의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강영모 서구의회 전 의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이상섭 서구의회 전 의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전현직 시구의원을 소개해 올리겠습니다. 김유건 수의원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이한종 서구의회 부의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정문정 서구의회 부의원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유은희 서구의회 의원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김윤복 서구의회 전 의원님, 송병일 서구의회 전 의원님, 양성모 서구의회 전 의원님, 김계환 심도진 서구의회 전 의원님, 공정숙 전 의원님도 참석해 주셨는데 어디 계신가요? 네, 공정숙 전 의원님도 계십니다. 네. 배세식 미추홀구 전 서구 미추홀구 의회 의원님, 서수 박서, 박수성 서구의회 전 의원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제갈원영 전 인천시의회 의장님 아까 참석 일찍 와주셨는데, 예, 저 뒤에 계시네요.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계속해서 내빈 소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황순영 서구체육회 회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어디 계신가요? 예, 저 뒤에 계십니다. 예. 김종두 전 이학재 국회의원 보좌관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네. 이봉구 광복회 서구지회장님, 고준희 서구 탄소중립센터장님, 박가병 민족사랑운동본부 전 총재님, 우리 서구 여성단체 전 회장님이신 김숙자 회장님도 참석해 주셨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백정옥 여성단체 전 회장님, 원부위 바르게살기 협의회 인천시 회장님, 송병옥 수도권 매립지 공사 사장님도 참석해 주셨습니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김재경 서구 여성단체 협의회장님, 김성숙 화신사이버대학교 교수님, 김희수 서구축협 회장님, 백강일 태권도협 회장님, 최영재 산악연맹 회장님, 허시영 서구 육상연맹 회장님, 위성석 서구 탁구협회 전 회장님, 조상호 서구축구협회 고문님, 최재 서구체육회 수석부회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정연호 전문건설협회 인천시회장님, 우성명 서구 중소기업 경영자협의회 회장님, 백경자 주거환경연합회 회장님, 안계열 재향군인회 여성회장님, 한영일 서구 환경연합회 회장님, 문계화 한국법무보호공단 행복나눔 회장님, 전혜룡 안전모니터 서구지회장님, 정모란 인천곰두리회 서구지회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박수 부탁드립니다.
다음은 남옥희 서구문화대학 전 학생회장님, 최승환 서인천신협 전 이사장님, 임병철 재향군인회 전 서구회장님, 오필선 자유총연맹 전 서구여성회장님, 이미연 자유총연맹 전 여성회장님, 김혜경 자유총연맹 전 여성회장님, 고현실 재향군인회 전 여성회장님, 김영관 시민경찰연합회 전 서구회장님, 이정자 은빛날개 회장님, 김덕자 서구문화원 부원장님, 신지혜 가동이동 오 개 단지 재건축 추진위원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박수 부탁드립니다. 양숙란 녹색연합회 전 서구회장님, 윤태석 중부장애인신문 대표님, 윤영호 대한, 대한민국 특수전 특전사 산악회장님, 김대현 어게인 엔터테인먼트 대표님, 오예종 최고야 가수, 가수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권기호 인천교도소 교화위원님, 홍인식 인정재활원 이사장님, 이경임 서구장애인 자립센터 센터장님, 장경석 한국교통장애인협회 인천시회장님, 유대호 인천장애인교통협회 서구지회장님, 최병진 가자노인문화센터 탁구동호리 회장님, 서정수 자연보호협회 전 회장님, 이종호 충청향우회 전 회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이문진 제, 제인강원향우회 명예회장님, 강기호 검단 영남향우회 전 회장님, 라기남 호남향우회 전 사무총장님, 윤충희 서인천농협 영농회장님, 강영균 서구청 전 총무국장님, 이영건 서구청 전 총무국장님, 조일현 전 서, 서구청 총무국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최미희 인천시 토속민요놀이 보존회장님, 최, 최호민 국민의힘 서구갑 자문위원님, 추창진 에스케이 인근 주민지역 대표님, 이명숙 학사모 회장님, 최훈자 국민의힘 서구갑 고문님, 한성식 국민의힘 서구갑 자문위원님, 홍성각 국민의힘 서구갑 고문님, 최영환 국민의힘 중앙위원회 고문님, 엄성건 대한축구협회 인천시 부회장님, 김정남 대한태권도협회 부-, 서구지회 부회장님, 노중선 생태환경위원회 상임대표님, 배동원 인천자연보호협회 산악회장님, 홍종옥 천호항측 대표님, 김종호 천호항측 부장님, 안정자 성남일동 자총회장님, 이옥선 성남동 부녀방범대 대장님, 안충식 고려공회 대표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천영직 성남 오, 성남 오구역 재개발 조합장님, 김기선 감중전리 장학회장님, 김종민, 김조, 정현진, 박순호 강남시장 전 상인회장님, 안창학 성남일동 주민자치 전 간사님, 최양목 노인회관 운영위원장님, 박기평 국민의힘 서구갑 고문님, 양순자 국민의힘 서구갑 고문님, 이세영 한국아파트 동대표 회장님, 장선영 전몰군경회 전 회장님, 홍창며 개건너 친목회 회장님, 전혜연 국민의힘 서구갑 자문위원님, 김성규 성남일동 주민자치위원회 전 회장님, 김희동 국민의힘 서구갑 자문위원님, 유숙자 가정이동 뉴서울아파트 전 회장님, 박인금 동아부동산 대표님, 이흥섭 이제이건설 대표님, 박명현 중소기업 북부지회장님, 고재경 성남이동 지역사회보장협의체 위원장님, 김규령 해밀, 해밀평생교육원 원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우영선 국민의힘 중앙당 페이스북 담당 회장님, 김진호 서구자원봉사센터 오 기 가족봉사단 회장님, 차재준 블루모터스 일 급 정비공업사 대표님, 이철영 건지부동산 대표님, 한순남 가정일동 주민비상대책위원회 위원장님, 유재건 가정일동 통호회장님, 홍찬효 인천시 의용소방대 대원님, 정태성 어깨동무산악회 청라권역 고문님, 이미선 어깨동무산악회 가정권역 회장님, 이복선 성남권역 회장님, 서정호 신영권역 회장님, 송규원 어깨동무산악회 문화기획 고문님, 이치환 어깨동무산악회 문화기획 고문님, 유경숙 어깨동무산악회 문화기획 고문님, 손영훈 인천 재개발 비대위협회 사무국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